네, 안녕하세요. 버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집 그 오랜만에 제가 휴무를 맞이하여 아, 네, 휴무날에도 물생활은 계속 되는 거죠. 네, 오랜만에 휴무를 통해서 여기 또 관리를 해주도록 할 텐데 저희 집 생물들을 전체적으로 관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여기 다섯 자부터 여과기를 세척을 하고 여과솜이나 이런 거를 정리를 좀 해주고 그리고 환수를 좀 해줄 겁니다. 그 전에 이제 여과기를 봐야 되는데 그래서 네, 여과기는 네, 일주일만 청소 안 해도 이렇게 바뀌거든요. 어우. 그래도 일주일 전에 청소를 했다고 조금 깨끗한 편이에요. 이 정도면. 이거는 이제 여과솜, 이거는 또 폴리나젤이라는 스펀지 여과기입니다. 아, 여과, 물리전 여과를 도와주는 여과솜 같은 역할입니다. 그리고 항상 보면 여기 세 칸만 해주고 마지막 칸은 잘 해주진 않아요. 마지막 칸은 그래도 이제 이거 청소하는 동안 또 이렇게 찌꺼기들 나가는 거를 마지막에 좀 걸러주라고 최대한 나중에 청소를 해주거든요. 자, 그럼 바로 여과솜부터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호스가 안 빠지게 이렇게 해놨고, 오, 오, 빠졌다. 어우. 자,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죠? 네, 저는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냥 환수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사이사이에 찌꺼기들을 같이 제거를 하면서 환수를 해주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사이펀을 걸어서 찌꺼기들이 같이 나갈 수 있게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근데 한 번씩은 완전히 드러내고 청소를 해줘야 돼요. 그래도 최근에 했다고 이쪽 사이사이 찌꺼기들이 굉장히 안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거든요. 이쪽은 진짜 대박이에요. 일주일 전에 청소를 해도 여기는 계속 이렇게 쌓이거든요. 그래도 불과 며칠 전에 청소를 했다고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긴 하네요.
자, 이렇게 뭐 환수를 하는 동안 이제 물이 저렇게 빠지죠. 뭐 이렇게 수조 내부에 분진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고, 이 정도로 해서 물이 더 빠지게 되면은 그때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물은 한 반 정도는 빠졌거든요. 이제 조금 있다가 바로 물을 보충을 해줄 거고, 그 전에 네, 이 친구들 집에 새로 이제 이자 수조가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이 친구들까지 환수를 해줄 겁니다. 자, 아까 꽂았던 호스 다시 꽂아서 물을 빼주면 여기 바닥에 이렇게 사이펀 청소를 싹 해주고, 여기도 이제 물 보충을 해줄 거예요. 플레코들이 빨리 번식을 잘 해줘야 될 텐데 아직은 소식이 없거든요. 확실히 플레코들이 똥을 굉장히 많이, 배변량이 많아요. 자, 여기서 끝! 자, 이제 물 보충을 해줘야겠죠? 이자 수조는 환수를 다 하고 다시 물을 보충해주고 있어요. 수온은 적정하게 이십오 도 원래 설정돼 있던 온도대로 맞춰서 해주고 있고, 여기가 끝나는 대로 바로 또 다섯 자 수조를 물 보충을 해주러 갈 겁니다. 확실히 수조에 뚜껑이 없으니까 그 물이 날아가는 증발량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렇게 다섯 자 수조도 지금 이렇게 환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물 보충이 끝나는 동안 또 뭘 해야 하냐면, 제가 또 끝이 없어요. 지금 몇 시간째 이러고 있지? 지금 한 시간 넘게 환수도 아직 진행 중이고 해주고 있는데, 다음은 여기, 네, 뉴트 수조 또 환수를 해줘야 됩니다. 와, 거의 번식할 때가 다 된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은. 보면 배도 굉장히 빵빵하고, 여기 생물학적으로는 외음부라고 부르거든요. 그쪽도 빵빵해졌고, 이번에 여기도 환수를 해줘야 돼서 저기에 다섯 자 수조에 물이 다 차는 동안 여기는 다시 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수조는 위치가 딱 그 화장실 옆이다 보니까 외부 여과기를 활용해서 환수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일단 물을 잠그고, 자, 그리고 여기 외부 여과기 출수 부분에 물을 잠근 거거든요. 그러면 저기서 물이 나오겠죠. 그 부분에 호스를 연결을 해서 화장실로 빠지게끔 환수를 해줄 겁니다. 네, 뭐 어차피 이자 수조, 뉴트 수조는 뭐 환수를 그렇게 많이 안 해주거든요. 한 반이나 이렇게 한 번에 확확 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한, 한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막 그 정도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환수는 여기까지만 물을 빼고 다시 물 보충을 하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환수하고 있죠. 지금 물이 이렇게 쫄쫄쫄 나오게 해놓고 있습니다. 예, 여과기에서 물도 잘 나오고 있고, 아, 이 자는 이렇게 놔두는 동안 다시 다섯 자로 와야죠. 예, 다섯 자로 와서 뭐 얼마나 환수가 잘 되고 있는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하... 네, 이거를 하는 동안 다시 여과솜은 끼워주도록 할게요. 소음이 발생하는데 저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상면 물 높이가 지금 안 맞아서 나는 소리이고, 이렇게 다시 여과를 하면 끝! 어, 물은 아까 썼던 물은 그대로 다시 부어주고, 자, 이제 여기 다시 닫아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상면 관리는 끝났습니다. 하고 이제 여기는 물만 보충해주면 끝입니다. 아이고, 지금 시간이 지금 두 시간째 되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이자 그리고 이자 광폭 뉴트 수조, 아, 네, 광폭이랑 위에 거북이 수조랑 그리고 다섯 자까지 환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 시간을 체크하면서 할 걸 그랬는데 그냥 해버렸거든요. 지금 여섯 시가 됐는데 제가 세 시에 이거를 시작을 했어요. 집 수조 관리를. 그러니까 원래 이자도 뭐 스펀지도 짜주고 뭐 여과솜도 좀 갈아주고 이랬더라면 더 오래 걸렸겠지만, 이걸로 네, 오늘은 다섯 자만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고 나머지는 환수만 해줬고, 와, 세 시간. 네, 이제 저는 또 오늘 찍은 거 부랴부랴 영상 편집도 해야죠. 네, 그럼 끝내기 전에 저희 집 마지막으로 개체들, 어, 얼마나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는 시간 가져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 저희 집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는 golden silver shark. 네, 아주 독특한 매력을 가진 친구인데, 원래 실버 샤크의 색소 변이 개체, 예, 골든 계열의 실버 샤크입니다. 그리고 madness 굉장히 뭐 조회수가 잘 나왔던 친구인데, 네, 저희 집에서 약간 터줏대감으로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전어를 닮은, 네, 어, 이름이 아스티아낙스 비마큘라투스라는 전어 닮은 친구인데, 네, 실제로 요즘에도 번식된 개체들이 국내에서 많이 풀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분이 어디서 구했냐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구독자분이, 그래서 뭐 그냥 인터넷에 뭐 아쿠아프로 카페나 아니면 트로피시넷, 홈다리 이런 곳에서 전어를 검색하면 나와요. 그래서 그쪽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도 번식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얘는 암컷이 확실하고 배가 빵빵하죠. 이 수컷은 확실히 슬림한 체형을 가지고 있거든요. 뭐 따로 수주가 준비되면은 뭐 빼서 번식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 뭐 기회가 된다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메티니스, 네, 블랙베리, 어, 좀 많이 자랐어요. 되게 한 쪼매냈는데 많이 커졌거든요. 그래도 저희 집 그 개체들 색깔이 조금 뭐랄까 그 은색, 그냥 전형적인 뭐 담수어 색깔 그런 느낌인데, 뭐 블랙베리가 그거를 좀 해결해 주는 역할이죠. 포인트 어종으로 굉장히 좋고, 어, 그리고 뭐 엔젤피쉬들도 잘 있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로 또 핀을 왜 이렇게 접고 다녀요? 라고 해주셨는데, 어, 뭐 지금 유영할 때는 밥 주는 줄 알고 이렇게 접으면서 막 다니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을 때는 또 핀을 쫙 펴고 잘 있습니다. 뭐 걱정할 건 없을 것 같고, 아, 네, 그리고 여기 메기들, 우리 귀여운 메기들, 어, 피멜로두스 블로치라는 애들도 잘 있습니다. 뭐 주인공들은 저런 pleco 종류들이 여기 원래 주력, 비켜봐. 어우, 예, pleco들이 뭐 주력인데, 뭐, 네, 똥 보세요, 똥. 그새 환수해줬는데 또 똥을 저렇게, 어, 대단합니다 진짜. 이렇게 똥들이. <laughs> 어, pleco야 뭐 똥 싸는 기계죠 뭐. 하고 얘도 인기가 되게 문의가 많아요. 그 striped glass catfish라는 친구인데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서로 잘 뭉쳐 다니고, 어, 또 생긴 것도 귀여워요. 그래서 소형 수조에서 되게 매력을 담당할 수 있는 어종이 아닐까 싶은데 좀 기회가 되면 더 넣고 싶긴 해요. 하고 얘네는 몽코샤. 몽코샤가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 한 종류인, 어, 턱시도를 입은 듯한 모양의 코스테? 예, 코스테고, 네, 코스테도 많이 자랐습니다. 어, 또 얘, 얘는 약간 코레티, 몽코샤 코레티라는 약간 얘가 색깔이 조금 오묘해요. 그리고 이름이 또 오묘한, 오묘한 발색을 내는 롱기셉스. 발음이 항상 어려운 친구예요. 롱기셉스. 셉입니다. 셉. 네, 이 친구도 잘 있고, 네. 그리고 뭐, 네, 저쪽에 아도니스 pleco도 잘 있습니다. 네, 이게 뭐 다 무럭무럭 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